DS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심 정보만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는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스맥 종목입니다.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스맥이 계속해서 좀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오늘도 양봉으로 좀 종가 마감을 했죠. 이 스맥이 현 시점에서 어떻게 더 상승할 수 있는지, 그리고 대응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 브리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브리핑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현 시점에서 일봉상 다른 거 보실 거 없이 이 5일선만 체크해라, 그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5일선 아래로 이탈하지 않으면 큰 문제 없다, 걱정하실 거 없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왜 이 5일선을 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5일선이 뭡니까 여러분들? 단기 추세선이죠. 자, 이 단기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자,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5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은 주봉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스맥 주봉 차트입니다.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전조 증상들이 하나씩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스맥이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 전조 증상이 뭐냐, 그 대시세의 시그널이 뭐냐, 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렇게 상승 전에 1차적으로 뭐를 해줍니까? 물량 소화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주봉상 캔들이 5일선 위로 확실하게 안착을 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이 5일선을 타고 가면서 쭉쭉쭉 상승하는 대시세가 나와주는 거거든요. 이 초록색 네모 박스로 제가 표시를 했는데 보시면 이 5일선 쭉 타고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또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 이 스맥은 이 대시세를 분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른 종목 차트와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삼부토건 차트입니다. 보시면 마찬가지로 1차적으로 물량 소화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주봉상 캔들이 확실하게 5일선 위로 올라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부터 5일선을 타고 쭉 상승하는 대시세가 나와줬죠. 자, 그러면 다시 스맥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어떠신가요? 삼부토건 차트를 보고 오니까 조금 이해가 더 쉬우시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5일선이 위로 올라와 주면서 그 5일선을 11선이 받쳐줄 거고요. 여기에 캔들이 다시 안착을 하면 이전과 같이 쭉쭉쭉 상승하는 대시세가 나와준다. 그리고 이러한 대시세가 나와주면 당연히 이전의 고점을 경신하는 뭐가 나옵니까? 강한 상승이 나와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번 주에 이 스맥이 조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제가 이 그려드린 것처럼 이 5일선과 이 캔들상의 공백이 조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공백에 따른 조정도 우리가 조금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드리기 위해서 다른 종목 차트랑 비교를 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오늘 제 차트 브리핑을 보고 아, 이 스맥이란 종목이 이렇게 상승할 거구나 라는 그런 부분을 조금 이해가 되셨다, 또 브리핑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해 두 글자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결국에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드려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이해를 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브리핑을 보고 이해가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해 두 글자 꼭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 스맥이 어떤 이슈가 있고 어떠한 기업인지도 알아봐야겠죠. 자, 스맥 폐배터리 로봇 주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에 이 시장에서 종목을 가장 강하게 상승으로 이끌 수 있는 게 바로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거든요. 이러한 핵심 정보들 저희 DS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구독자분들이 8200분을 넘어섰고요. 여기 계신 구독자 이 8200분은 이러한 핵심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으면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아직 텔레그램방에 들어가지 못했다, 혹은 들어가고 싶은데 방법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요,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좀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무료로 운영 중인 만큼 입장하셨다가 뭐 텔레그램의 정보라든지 뭐 종목이 별로다 하시면 퇴장을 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한번 들어오시면 퇴장을 하시지 않습니다. 왜냐? 그만큼 저희가 핵심 정보만을 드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스맥은 로봇주고요. 제가 로봇에서 항상 강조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자동화 공정이죠. 이 스맥은요, 폐배터리 재활용 전처리 공정인 방전해제 로봇 자동화 공정 기술을 개발을 했고 이미 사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이제 AI 엣지 컴퓨팅 산업용 로봇 지능화 기술 개발에다가 산업용 로봇 및 스마트팩토리 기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이 스맥은 브레인2X라는 이 B2X라는 신규 시장 진입 및 사업 발굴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했거든요. 이 B2X가 뭐냐? 외부 기기를 제어하거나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 쌍방향 신경 인터페이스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려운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결국에 이제 4차 산업 관련해서 이 회사에서 계속해서 연구개발에 힘을 쓰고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 뭐 공장이라든지 제조 현장이라든지 인력들의 감소 요인은 로봇으로 대체가 될 거거든요. 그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시스템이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뭐 스마트팩토리, 자동화 공정, 뭐 이런 공정을 맡고 있는 기업들은 기업 가치가 상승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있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쉽게 알자. 이 결국에 이 스맥이란 종목은요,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하면서 올해 영업이익이 249%나 성장할 만큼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 차트적인 부분은 제가 브리핑을 남겨드리니까요. 추가적으로 항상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시장의 가장 핫한 섹터가 뭐냐라고 질문하신다면 로봇과 AI 섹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일정 주기를 가지고 순환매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이 순환매란 최근 가장 핫했던 섹터가 2차전지였고 그 뒤를 잇고 있는 게 로봇 섹터와 AI 섹터죠. 아무리 좋은 종목과 섹터도 계속해서 오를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섹터의 순환매에 맞게 투자를 진행한다면 이 수익적인 부분도 당연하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에서 수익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이 정보인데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2300여 개나 되는 종목의 정보와 시장의 실시간 이슈들을 모두 찾으면서 대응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만든 공간입니다. 바로 저희 DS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시장의 핵심 이슈와 필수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왜냐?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10명의 전문가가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과 핵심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서 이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핵심 이슈 등을 미리 알고 대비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어떠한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로 9월 4일날 추천드렸던 SPG 종목입니다. 자, 종목 추천드릴 때 이 종목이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함께 짚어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고요. 9월 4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추천드린 당일날 25% 상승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도 쭉 상승하면서 신고가 경신했죠. 자, 이 SPG 종목 같은 경우는 자, 30%의 이상 수익을 챙겨 가셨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종목으로는 8월 31일 날 추천드렸던 스맥 종목입니다. 자, 8월 31일이면 이날인데 추천드린 당일부터 계속해서 좀 급등이 나와줬고, 이 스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DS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70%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9월 1일 날 추천드렸던 대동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대동 종목 역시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함께 짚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고, 9월 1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자, 추천드린 당일날 17% 상승을 하고요. 다음날 상한가, 그 다음날 24%, 뭐 7%, 26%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또 경신한 모습이죠. 자, 이 대동 같은 종목은 진입 당시에 추천드리고 수익률로 따지면 100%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어떠신가요? 시장의 트렌드를 알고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는다면 이러한 수익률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 텔레그램 들어오지 않으셨다면 들어오셔서 이 시장의 핵심 정보들 빠짐없이 받아보셔야겠죠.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측에 번호 보이시죠? 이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요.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무료로 운영 중인 만큼 입장하셨다가 뭐 텔레그램 방의 정보라든지 뭐 종목이 별로다 하시면 언제든지 퇴장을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한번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퇴장을 하시지 않아요. 왜냐? 그만큼 시장의 핵심 정보만 올려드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정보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후에 데일리 리포트 제공해드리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으로는 우측의 번호 010-5017-9028번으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저희 하단에 써놓긴 했는데 저희가 뭐 문자 보내면 전화나 문자 같은 거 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해당 번호로 절대 전화나 문자를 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문자로 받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저희 DS경제연구소를 사칭하거나 타 업체에서 정보를 빼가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만 입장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뭐 전화가 온다거나 문자가 온다거나 하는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지금 확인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맥 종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일봉상 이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봉으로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이 5일선이 올라와 주고 이 11선이 그 뒤를 받쳐주면서 이 주봉상 캔들 쭉쭉쭉 우상향하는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시세가 나오면 당연히 이전에 전고점을 경신하는 강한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이번 주에 이 스맥의 상승세가 좀 컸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주봉상 캔들과 5일선의 공백이 있고 이 공백에 따른 조정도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 알고 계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 스맥에 대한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한 핵심 정보 올려드리는 곳 저희 DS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이고, 아직까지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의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요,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러한 핵심 정보를 내가 활용하지 않는다? 저는 정말 큰 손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우리가 시장을 대응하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핵심 정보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스맥 브리핑 마치도록 할 거고요. 혹시 내가 아직까지 깜빡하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해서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과 많은 좋아요, 댓글까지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